먹고자 이트 간다. 사실 지금 자러 가고 싶어요. 오늘 피곤해서 방송하고 싶긴 한데 그러게요. 요새 오래 하네요. 디엘씨 나와서 재밌어서 그런가? 그건 아닌데. 오케이! 오늘은 이제 이로치 먹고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깨비 퇴치를 깨면은 도깨비 퇴치? 도깨비 퇴치 뭐 어쩌고저쩌고 그걸 깨면은 이로치 먹고자를 준다고 하는데 뭐 그거 깨기 귀찮잖아요. 그냥 대량 발생으로 뽑아버리겠습니다. 요새 방송 꽤 오래 하는데 굉장히 좀 약간 보람찬 하루를 느끼고 있다 해야 되나? 뭔가, 뭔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되게 방송하는 게 옛날엔 피곤하고 그랬었는데 지금도 피곤하긴 한데 뭐라 그럴까, 요새는 열정이 다시 생겼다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뭐 좋은 현상이니까 저는 좋다 생각합니다. 근데 한 가지 문제점은 이제 유튜브 업로드 할 거는 많은데 편집할 시간이 없어요. 이렇게 세이브본만 쌓여가면은 나중에 처리하기 곤란해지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고민입니다. 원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말에 몰아서 편집을 하고 평일에 업로드를 하면서 쉬는데 이제 제가 주말 알바를 하게 되면은 그것도 불가능하단 말이죠. 어... 어떡하지? 뭐 어떻게든 되겠지. 사실 먹고자를 저번에 한번 도전했었거든요. 근데 하다가 갑자기 노잼돼서 끄고 다시 도전하는 건데 오늘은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돌아왔다. 지각 아닙니다. 방송이 꺼진 겁니다. 요즘 자주 그러는, 아니 요새 안 그러다가 또 왜 그러지? 요새 안 그랬잖아요. 그죠? 이쯤 하면 그만했다, 방종해라 이런 뜻인가? 아니 캡처보드 문제가 아님 인터넷 문제임. 이거는 오비에스 문제임. 오비에스 문제거나 트위치 문제임. 둘 중에 하나임. 떴다. 와, 큼직 띄우니까 바로 다운해. 자랑? 좋아요. 암컷! 손가락 흔들기. 자폭만 아니면 돼. 오케이. 이판사판 있을 것 같은 관상이라고요? 그럼 일단 재워. 어, 눈 떴다. 망했다. 그래, 자라. 먹고 자야, 자라. 어, 이판사판 태클 안 배우고 있네요. 다행이다. 좋아요. 나이스. 럭셔리가 그나마 제일 볼 중에 나은 듯 합니다. 어차피 규볼이랑 올볼 같은 거 같은 거는 수급이 어려우니까 수급이 그나마 쉬운 럭셔리볼 좋아합니다. 수급이 그나마 쉬우면서 어려운 럭셔리가 그나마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네, 자기가 알깐 아이는 백 렙 때도 말 잘 들어요. 모든 버전 다 그렇습니다. 부다셔플은 안 그래요? 설마? 아, 우와. 부다셔플 진짜 똥게임이다. 아, 버그라고 패치됐어요? 다행이네. 역시 또 버그야? 게임프리크? 맞아요. 부다셔플 난이도 얘네들이 일부러 어렵게 낸 거 맞나? 맞는 거 같긴 한데 일부러 어렵게 냈어도 너무 어렵게 냈어요. 챔피언 진짜 실전자 실전몬으로 그거 올배치 해놓은 거부터 일단은 진짜 말이 안 됐음. 아니 도구만 해도 솔직히 말하면 도구만 해도 깨기 힘든데 실전자까지 해놔가지고 노력자, 노력시작까지 해놔가지고. 근데 사실 오래 하는 이유가 갑자기 생각난 건데 오래 하는 이유가 그, 그것도 있음. 어제는 짧게 했잖아요. 학교 가는 날은 짧게 함. 다음날 학교 가면 짧게 함. 학교 안 가는 날만 길게 하는 거임. 다음날 학교 안 가면 길게 하는 거고 다음날 학교 가면은 짧게 하고 보통 그럼. 그 말은 즉슨 내일 학교 안 간다는 소리겠죠? 봐봐요. 제 일주일을 말해드릴게요. 앞으로 일주일. 요즘 아직은 아니지만 월, 화, 목, 금 학교를 가요. 그리고 월요일, 수요일 학원을 가요. 바리스타 학원. 그리고 수, 목, 토, 일을 알바를 가요. 얼마나 바쁘게 삽니까 제가. 편집을 할 시간이 없겠죠. 인정하십니까? 인정하죠. 인정합니다. 저는. 님들이 인정 안 하면 어쩔 건데 내가 인정하는데. 나중에 커피 점장하실 건가요? 약간 꿈은 그렇습니다. 근데 꿈은 크게 가지라고 했으니까 카페 점장이 목표긴 하지만 예, 카페 점장이 목표입니다. 사장? 사장이라 해야 되나? 똑같은 건가? 제가 잘하는 게 뭔가 생각을 해봤을 때 없거든요, 사실 잘하는 건. 근데 그나마 제가 할 줄 아는 게 제가 제빵이라 그쪽 전공을 살려서 하려면은 카페가 제일 답이 있어 보여서 그렇게 생각 중입니다. 그니까 여러분들 어? 학생 시절에 하고 싶은 걸 꼭 찾으십시오. 철학자 다 되셨네. 옛날부터 생각했던 생각이에요. 이거는 제가 누누이 했던 말인데, 옛날부터 했던 말인데, 공부는 안 해도 됨. 그냥 하고 싶은 것만 찾으셈. 이 말은 진짜 제가 매일 달고 사는 말이에요. 저처럼 하고 싶은 거 없어가지고 어떻게 할지 고민하지 마시고 나중에 가서 하고 싶은 거 찾으세요. 어릴 때. 뭐 꼰대 같으니까 그만하겠습니다. 후, 너희는 이로치작 이런 거 하지 마라. 스바는 완전 추천합니다. 이로치작 하시는 거. 없지 않을까요? 스바에서 이로치 한 마리도 없는 사람? 아니 스토리만 밀어도 솔직히 한 마리는 잡잖아요. 그런가? 없는 사람 좀 있으려나요? 요새는 심지어 배틀 하시는 분들도 이로치작 하셔가지고 배틀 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원래는 이로치작 안 하시는 분들이었는데도 자기가 좋아하는 포켓몬은 이로치로 갖고 있어야죠. 삼삼드래도 얼마나 멋있는데요. 삼삼드레 색깔이 좀 그래서 그렇지 간지입니다. <gasps> 떴다! 아우 씨, 한 마리 더 안 뜨는 줄 알았네. 샤랑? 좋아요. 자, 잘 자라. 한 번에 안 잡히네. 아, 포행이 사십오예요? 나이스. 좋아요. 그래도 두 번 만에 잡히네요. 얘도 레벨 진한가? 설마 친밀도만 아니면 될 것 같은데. 친밀도네. 친밀도 올리는 게 있거든요. 이십 개, 이십 개만 먹이면 돼요? 백 개 먹였는데? <laughs> 아, 뭐 많이 먹으면 기분 좋잖아요. 오잉? 먹고자의 모습이?
빠밤. 귀여워. 그러니까 돼지가라서 다 먹네. 일단은 먹고자. 제가 제가 스바에서, 아니 현실 세계에서 가장 키우고 싶어하는 pokemon 중 하나죠. 최애는 팬텀이지만 키우고 싶은 포켓몬은 먹고자다. 왜냐면은 이 배, 뱃속에 파묻히고 싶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배? 한번 만져보고 싶음. 저 배를. 너무 귀여워요. 좋아요. 약간 저 배에 파묻혀가지고 그 배방구 끼고 싶어요. 부르르르 하는 거 있잖아요. 구독 좀.